더 효율적으로 외울 수 있습니다. 당연히 진짜 시험을 볼 때는 <laughs> 추측하세요. 뭐 BBBBB라도 해. ABC, ABC를 하던가. 토플 리딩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요? 제가 오늘 해드릴 내용은 결국 객관식이라는 것, 지금 리스닝까지 포함된 거죠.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. 요거 하나만 여러분이 좀 지키셔도 굉장히 큰 도움 받을 수 있습니다. 뭐냐면 여러분이 객관식을 푼다라는 것은 아무 답이나 찍어도 25%의 확률로 답을 맞출 수 있다는 특징이 있죠. 이 특징 자체를 너무 여러분이 악용을 하면은 차라리 더 못 배울 수도 있습니다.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리딩 문제를 하나 푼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근데 A와 B랑 헷갈리는 거야. 이게 어떤 게 답일까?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? 그때 제발 A 또는 B를 선택하지 마세요. 왜냐면 여러분이 A를 선택을 해서 만약 그게 정답이잖아요? 그럼 여러분은 그렇게 스스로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놓친 겁니다. 여러분이 A인가 B일까 헷갈렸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? 뭔가 문제가 있었다는 거죠. 해석이 안 됐다든지 모르는 단어가 있었다든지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었을 거란 말입니다. 그래서 A와 B 또는 B와 C 이런 식으로 헷갈릴 때 또는 답이 확실하지 않을 때는 무조건 추측하지 마시고 그냥 틀렸다고 가정하고 뭐 답을 찾아본다라든지 질문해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셔야지 더 효율적으로 외울 수 있습니다. 당연히 진짜 시험을 볼 때는 <laughs> 추측하세요. 뭐 BBBBB라도 해. ABC, ABC를 하던가. 근데 연습, 공부를 할 때는 헷갈릴 때 확실하게 답이 아닐 때는 고르지 말아라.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부분은 정확하게 알고 어떤 부분은 정확하게 모르는지를 좀 판단하는 습관이 있어야지 똑같은 객관식을 하더라도 더 많이 배울 수가 있는 겁니다. 토플 리딩 공부법 관련 질문 있으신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. 제가 대답해 드릴게요.